안녕하세요. 다정한 이웃 다정이가 전하는 다정한 정신분석 이야기입니다. 오늘도 다정한 이웃이 되어 그동안 심리상담가로서 경험한 것을 토대로 정신분석 관점에서 상실과 슬픔에 대하여 다뤄보려고 합니다. 우리 사회는 남자 또는 어른들이 사람들 앞에서 눈물을 보이는 것을 매우 수치스럽거나 뭔가 답지 못한 모습으로 여기며 슬픔의 감정을 충분히 표현하거나 경험하지 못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어머니를 잃고 슬픔에 빠졌던 한 사람이 어머니는 하늘나라에서 천사들과 함께 기쁨의 시간을 보내고 계셔요. 아픔도 없고 고통도 없는 곳으로 가셨기 때문에 하나도 슬프지 않아요. 라고 말하며 조문객들에게 밝고 씩씩한 모습을 보이셨지만 그러나 장례식을 마친 후에는 깊은 우울증에 빠지셨습니다. 이 사례에서 보듯이 상실의 아픔에 직면하여 슬픔을 경험하고 처리하는 것, 다시 말해 애도의 능력은 건강한 삶을 위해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은 다정한 정신분석 이야기 6번째 시간으로 상실의 고통을 겪고 있는 분들을 위해 상실과 슬픔의 의미를 이해하고 어떻게 상실의 고통으로부터 벗어나야 하는 것인지, 또 그들을 어떻게 도와주어야 할지 그 의미를 잠시 살펴보려고 합니다. 모든 부모님들은 아이들을 양육하는 데 최선을 다합니다. 그럼에도 아이들의 심리 발달 과정에서 꼭 알아야 할 것을 모르고 있거나 자신들이 성장 과정에서 충분히 경험하지 못하고 결핍된 것이 있어 어쩔 수 없이 실수를 하게 되는데 그중 하나가 슬픔을 경험하기입니다. 좋은 것만 기억하고 슬픔과 같은 기억들은 빨리 잊을 것을 강요하거나 슬퍼하는 경험은 나약한 것으로 치부해버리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어렸을 때부터 이런 환경에서 성장하다 보니 사랑하는 대상을 상실했을 때 어떻게 처리해야 하는 것인지, 또 슬픔 속에 빠진 사람들을 어떻게 대해야 할지 잘 모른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사랑하는 대상을 잃고 고통 속에 있는 사람들이 꼭 알아야 할 것은 첫째, 사랑하는 대상을 잃어버린 고통스러운 감정은 누구나 경험하는 자연스럽고 당연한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둘째, 고통의 감정은 시간이 지나면 일상으로 회복될 것이라는 믿음입니다. 셋째, 상실의 고통은 울고 싶은 마음을 만들고 눈물이 쏟아지는 것은 자연스러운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눈물을 참고 속으로 우는 것보다 눈물을 흘리는 것도 용기 있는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넷째, 사랑하는 대상을 잃었을 때 나를 위로해 줄 사람은 언제나 존재하며 그 사람을 찾아가 위로를 받는 것은 용기 있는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다섯째, 상실은 누구나 큰 충격일 수밖에 없으며 충격에 빠진 자신에 대해 너그러운 마음으로 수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섯째, 상실 대상은 소중한 존재이며 진심으로 사랑하는 대상이었기에 더 많은 상처와 고통이 따름을 인정하고 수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열거한 바와 같이 상실의 아픔을 겪고 있는 사람은 물론 이 아픔을 지켜보는 사람들은 이런 사실을 꼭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인간의 심리 발달 과정은 이별과 상실의 연속입니다. 우리 인간은 안전하게 안겨있는 아기집을 떠나 세상 밖으로 나오게 되고 영양분을 제공해주던 엄마 젖가슴과도 이별하며 상실의 아픔을 겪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는 상실로부터 인생이 시작되고 상실의 아픔을 겪으며 인생을 마감하는 상실의 삶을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따라서 피할 수 없는 상실을 심리 발달 과정에서 어떻게 경험했는가는 애도의 능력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상실이 갖는 의미를 살펴보겠습니다. 사랑하는 대상을 잃어버리는 것은 가장 충격적이고 고통스러운 경험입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애들이 뭐를 알겠어? 라는 생각을 갖고 아기들은 어른들만큼 충격적인 슬픔을 겪지 않을 거라 쉽게 착각합니다.
때문에 아기들은 너무도 쉽게 다양한 분리 경험을 당하게 됩니다. 그러나 어른들만큼 사랑 상실로 인해 고통의 충격을 겪는다는 사실입니다. 중요한 것은 아이들은 상실을 견딜 수 있는 능력이 매우 취약한 상태에서, 그리고 자신의 감정을 표현할 수 없는 아주 연약한 상태에서 어른들의 무관심 속에 무방비로 상실의 충격을 받는데 문제가 있습니다. 어린 아이들은 큰 상실을 경험한 후에도 정서적 표현에 미숙하기에 곧바로 정상적인 행동을 취한다는 인상을 줍니다. 왜냐하면 상실을 겪은 후에도 아이들은 여전히 신나게 놀이를 하며 슬픈 기색을 전혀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아이들의 이런 특성으로 인해 어른들은 착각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대상을 잃어버리는 고통스러운 감정을 어린 아이들은 말로 표현하고 교감을 통해 처리하기가 매우 힘든 것입니다. 때문에 아이들은 행동을 통해 슬픔을 처리하는 경향이 있는데, 학교에서 문제 행동으로 나타내거나 학습장애, 수면장애, 분노발작, 섭식장애 등과 같은 병리적인 증상으로 나타내기도 합니다. 상실의 아픔은 어른 아이들은 물론 성인에게도 모든 것에 영향을 미칩니다. 상실의 충격은 세상과 자신에 대한 인식에 큰 변화를 가져옵니다. 모든 것에 생기를 잃어버리고 내면 세계를 공허함, 무의미함으로 채워가며 슬픔이 영원할 것 같은 생각 속에 체념의 늪으로 빠져들게 됩니다. 그리고 지독한 절망 상태에 빠져 스스로 죽음의 세계로 들어가게 됩니다. 또 상실에 의한 충격으로 뇌에는 스트레스 호르몬이 과다 분비하게 되고 즐거움을 가져다주는 호르몬 화학물질의 생성을 차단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 지각 능력에 영향을 주어 우울한 정서를 만들게 되고, 이로 인해 정서적인 균형을 잃고 더 많은 스트레스 화학물질이 생성되어 뇌에서는 더 많은 스트레스 호르몬이 혈액에 투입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뇌에는 신경생물학적으로 희망, 기쁨, 유머, 즐거움 등과 같은 긍정적인 느낌과 생명력을 느낄 수 없게 되고, 결국 뇌는 절망감 외에는 어떤 감정도 느낄 수 없는 상황이 된다고 합니다.
상실의 슬픔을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이 사랑하는 대상을 잃는다는 것은 사랑의 연결고리를 잃는 것과 같아 더 이상 함께할 사람이 없다는 절망감으로 관계를 단절하고 철수와 고립의 상태로 빠져들어가게 됩니다. 또한 상실의 슬픔을 다시는 겪지 않겠다는 부인으로 인해 슬픈 감정이 억압되고 모든 감정들이 부인됨으로 인해 사고의 능력을 잃고 죽음과도 같은 무감각, 비현실감과 같은 정서적인 마비 상태가 됩니다. 한편으로는 잃어버린 사랑을 되찾겠다는 무의식적인 행동으로서 잃어버린 사랑의 대리물을 만들고 찾게 되는데, 강박적으로 어떤 대상에 사로잡히거나 한편으로는 알코올과 같은 물질적 대상에 심취하는 행동을 통해 보상받으려는 움직임도 있습니다. 또 아이들의 분리불안은 상실의 아픔을 보여주는 전형적인 반응으로 대상을 잃지 않으려는 절박한 움직임이 정신병리로 발달한 것입니다. 그러면 상실의 고통을 견딜 수 있는 능력은 어떻게 갖추게 되는 것일까요? 그것은 상실의 경험을 어떻게 축적해 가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우선 상실을 견딜 수 있는 능력을 위해 아이들에게 필요한 것은 어른들이 슬프게 우는 모습을 보여줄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대상을 잃고 눈물로 표현한다는 것은 너무 자연스러운 것이고 울어도 괜찮고 안전하다는 것을 먼저 보고 배울 필요가 있습니다. 슬픔을 눈물로 잘 처리하고 있는 모습에 모델링을 필요로 한다는 것입니다. 때문에 감정이 닫혀있고 감정을 처리할 줄 모르는 어른들이 주변에 많다면 아이들은 상실의 고통을 견디는 능력을 갖추는데 도움이 되지 못합니다. 한편으로는 상실의 아픔을 온전히 담아주고 슬픈 감정을 공감해 줄 수 있는 실존하는 대상이 필요합니다. 슬픈 감정은 너무 강렬해서 쏟아내기가 너무 어렵고 고통스러운 일입니다. 그러나 슬픔의 감정을 쏟아내도 안전하다고 믿을 수 있는 사람을 발견하면 그동안 억압되어 있던 슬픈 감정들이 폭포수처럼 쏟아져 나오게 됩니다. 그럼 눈물을 쏟아내는 것이 그렇게 중요하다면 혼자 이불 속에서도 울어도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그것은 슬프고 고통스러운 감정을 온전히 홀로 감당하는 것이기에 잠깐의 시원함을 주는 감정 표출은 되겠지만 홀로 주관적 감정 세계에 갇혀 있는 것이므로 고통스러운 감정을 근원적으로 해결할 수는 없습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이별을 두고 잘 가라고 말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충분히 슬픔을 나눈 후에 죽거나 떠나보내는 과정 없이 이별하는 것은 슬픔을 경험하는 과정에서 전혀 다른 차원을 만들어 갑니다. 작별의 기회를 박탈당하는 것은 정말로 가혹하고 치명적인 일입니다. 갑자기 사랑 대상과 연결고리가 깨어지는 것은 강하게 폭력을 당하는 것과도 같은 것이기 때문에 떠나가는 사람에게 하고 싶은 말을 모두 할 수 있고 함께 슬픔에 귀를 기울이며 교감하는 경험은 건강한 애도의 과정이며 슬픔을 치유하고 회복하는 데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러나 많은 어른들은 어린아이들이 상처받을 것에 대한 두려움으로 갑자기 사라진 대상에 대해 충분히 설명해주고 슬퍼할 기회를 주지 않고 어른들이 일방적으로 떼어놓거나 덮어버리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어른들은 죽은 아빠에 대해 돈 벌러 외국에 갔단다 라고 둘러대지만 어린아이들은 이미 어른들의 암울한 정서적 분위기를 통해 감지하며 미숙한 아이들이기에 무의식적 환상을 통해 왜곡된 인식을 하게 됩니다. 어른들은 나중에 크면 알겠지 그렇게 위안을 삼아 보려고 하지만 애도의 과정을 통해 처리되지 않은 슬픔은 병리적으로 발달한다는 것을 심리 상담 과정에서 너무 많이 확인된 사실입니다. 그런 의미로 어린 아이들이라 해도 장례식장과 장례 과정에 참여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애도 과정이며 충분한 애도 경험을 통해 상실을 견딜 수 있는 능력을 발달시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준비된 애도 과정 없이 상실의 충격을 반복적으로 경험하게 되면 상실을 통해 자신이 거절당한 존재라는 경험을 하게 되고 내면의 세계는 혼란과 비합리적인 환상이 불러일으켜져 자신의 존재가 문제가 있다는 부정적 자아상을 형성하게 됩니다.
또 상실의 상황에 대해 자신이 통제할 수 없다는 무력감 속에 내면 세계는 무능감으로 가득 채워져 가게 됩니다. 따라서 어린아이들은 자신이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인 매달리기에 사로잡히게 되고 점점 이런 성격으로 성인이 되어 갑니다. 매달리기는 더 이상 대상을 잃지 않겠다는 필사적인 몸부림이지만 상대방은 정서적으로 질식되는 느낌을 느끼기 때문에 벗어나려고 합니다. 이로 인해 그들은 다시 버려지는 존재가 되는 악순환을 반복하게 됩니다. 정신분석학자 프로이트는 악순환되는 이런 심리적 작용에 대해 반복 강박이라는 개념을 사용했으며, 상실의 고통이 회복되지 않는다면 고통스러운 상처는 현재의 삶에서 무의식적으로 반복된다는 것입니다. 즉, 반복적으로 버림받을 것에 대한 두려움과 함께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끊임없이 버림받는 존재가 재현된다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대상 상실의 아픔을 겪고 있는 분들을 돕기 위해 상실의 의미와 슬픔을 견딜 수 있는 능력에 대해 정신분석 관점에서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다른 주제를 갖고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은 사람은 한국심리치료연구소에서 발간된 스토리텔링을 통한 어린이 심리치료 중에 상실을 경험한 아동을 도우려면 편을 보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좀 더 자세한 안내와 상담을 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대전사회복지실천연구소 홈페이지를 방문해 주시거나 메일 주소 cgy7704hanmail.net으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좀 더 행복할 수 있기를 기원하며 진실함과 더욱 노력하는 모습으로 여러분에게 다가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